지난주에 포항에 있는 송도에 다녀왔습니다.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 육일칠로 한 롤을 다 찍을 줄 알았는데 한 컷밖에 못 찍었죠. 그래서 남은 세 컷을 찍으러 구룡포 쪽으로 나와봤습니다.
어, 이곳은 뭐 특별히 유명한 곳은 아니고요. 그저 이름 없는 포구 중에 하나인데, 어, 여기가 지난번에 모포항을 갔다가 구룡포 쪽을 가면서 차창 밖으로 언뜻 스치는 풍경을 봤거든요. 이제 그 풍경이 굉장히 눈에 들어와서 한번 와서 찍어 봐야겠다 하고 이제 찜을 해두었던 곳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이 바로 이제 그날인데요. 바로 이 풍경이에요. 한번 보실게요. 이게 저 건너편은 동해 바다고요. 이 앞쪽으로 이렇게 양식장인 것 같아요. 이제 예전에 양식장으로 쓰다가 지금은 용도가 없어지고 이제 건물 지붕도 다 이제 허물어지고 이렇게 구조물만 이제 남은 풍경인데, 어, 지 육일칠 가지고 이렇게 길쭉하게, 어, panorama 형식으로 담으면은 꽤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이 드네요. 그러면은 이제 첫 컷을 여기서 담아 보도록 하고요. 이제 남은 두 컷도 이쪽 그 비록 이름 없는 포구긴 하지만은 이쪽 마을을 한 바퀴 돌면서 남은 두 컷도, 어, 찍어 볼 생각입니다.
이 삼각대를 쓰실 때 주의하셔야 될 게, 지금 제가 세운 이 지면이 이제 제 쪽으로 약간 오르막이거든요. 그러니까 경사가 이렇게 내려가는 형태이기 때문에 통상적으로는 삼각대를 세울 때 이제 사진 찍는 사람 입장에서 이제 제가 이쪽에 설 거잖아요. 그러면 다리를 보통은 이제 이렇게 둡니다. 그래서 제가 서더라도 삼각대 다리에 간섭을 받지 않도록 이제 세워두는데요. 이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뒤로 넘어갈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다리 한쪽을 이제 뒤로 빼고요. 반드시 앞다리 두 쪽은 레벨에 맞게 방금 제가 한 것처럼 삼각대 다리를 조금 줄여줬습니다. 이제 수평이 맞지 않고 촬영하게 되면은 특히 이런 이제 무거운 카메라를 장착했을 때는 자칫 이제 삼각대가 이제 넘어갈 수 있는 위험이 있거든요. 그래서 좀 귀찮으시더라도 반드시 이 레벨을 맞춰주는 걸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. 어, 삼각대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조금 더 해보면, 어, 저는 개인적으로 삼각대 center column을 자주 이용하는 편입니다. 아무래도 center column을 이렇게 올리게 되면은 카메라의 무게중심이 이제 위로 가기 때문에 바람이라든지 이런 충격 이런 데 불안할 수밖에 없는 건 사실이에요. 하지만 지금 제가 찍고자 하는 풍경이 center column을 올리지 않으면 너무 low angle이라서 어, 제가 찍고 싶은 풍경을 위해서는 center column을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지금 제가 저 제 배낭을 여기 밑에 삼각대 고리에 올려줄 텐데요. 어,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이 center column을 올리는 것 자체에 대해서 굉장히 터부시하는 경우를 종종 보곤 하는데, 어, 저는 개인적으로는 장비는 최대한 그 장비가 허락하는 범위 내에서는 활용을 해야 된다는 생각이에요. 그리고 이 흔들림 때문에 제가 찍고 싶은 풍경을 포기한다? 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냥 이 배낭을 이 고리에 걸어 두고 최대한 흔들림을 감소시킨 다음에 어, 촬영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.
어, 노출은 지금 에프 삼십이에 사분의 일 초가 나옵니다. 어, 셔터랑 조리개 설정을 했고요. 이제 조리개 설정을 했으면 초점링을 맞춰줘야 되죠. 어, 에프 삼십이 값에 이제 무한대를 맞춰주면은, 어, 최근거리는 한 삼 미터 정도까지 초점이 맞게, 어, 설정이 됐습니다. 저는 지금 엔디 필터를 끼워 줄 거기 때문에, 어, 사분의 일 초에 엔디 육십사를 끼우게 되면은 한 삼십 초 정도 노출값이 나옵니다. 셔터 릴리즈.
어, 두 번째 컷은 여기서 찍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여기 벽에 걸쳐서 이렇게 X자로 놓여져 있는 파이프들이 눈에 들어왔고요. 그리고 저쪽에 있는 덩굴담 너머 바다 위에 등대가 보이거든요. 요 두 가지 오브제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길게 한 panora마를 한번 찍어 보면은 꽤 괜찮은 풍경이 될 것 같습니다. 측정된 노출값은 방금 전과 동일합니다. 이번에는 전경과 원경 모두 포커스를 맞추기 위해서 조리개 값은 최대치인 에프 사십오로 조여서 촬영해 보겠습니다. 조리개 값 사십오에 무한대를 맞춰줍니다. 그러면 최근거리는 이 미터 남짓까지 심도가 확보됩니다.
입사식으로 노출값을 재어봅니다. 흐린 날씨라 노출 변화가 크지 않습니다. 방금 전보다 한 스탑 밝은 조리개 에프 삼십이로 설정하고 엔디 육십사 필터를 활용해서 팔십 초간 장노출로 촬영하고자 합니다.